뭐 금주 치료 학교 이런 데도 있지만은 그런 데는 가면은 막 동영상에 막 뭐 간이 쪼그라드는 그런 영상, 뭐 술 먹고 폐인이 되는 영상, 뭐 막 그런 영상을 해가지고 막 위화감만 조성하고 뭐 또 다시 돌아가면은 같은 알코올 중독자들끼리 있어가지고 뭐 그 무슨 발전이 있겠어요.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또 술 먹고 막 이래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확신을 하는 게 남해 들꽃효소 마을에 오면은 막 그런 이상한 막 그런 동영상 보고 막 그런 거 말고 다시 내가 내 몸을 사랑하는 그런 식사요법을 하면서 내가 나를 돌아보고 다시 내가 뭔가 여기서 확신을 얻었던 게 있고, 어쨌든 제가 결론 내릴 수 있는 거는 자기 의지로 뭔가 약해지고 힘들 때 어딘가에서 챙겨주고 보호받으면서, 여기는 살을 빼는 단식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끔 해주면서 건강을 되찾게, 그리고 여러 가지 여기는 다 갖춰져 있어요. 모든 환경이.